네, 안녕하세요. 구산교회 성도 여러분. 목.요.죠 목사님, 요럴땐 어떡하죠? 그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다 함께 네, 인사. 와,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저희들 목양실에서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조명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밝을 것 같습니다. 더 밝은 모습으로 함께 하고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도 아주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질문도 지난주 사실 저희가 식사하면서 3049부터 들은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영아 목사님께서 질문 내용을 먼저 얘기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대중문화를 이제 즐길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대중문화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고 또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 어느 정도의 선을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좀 하셨던 것 같고요. 또 다른 질문은 그 대중문화의 그 뒷배경에 뭔가 어떤 음모가 있다, 어떤 세력들이 있다라는
음.
음,
것을, 예, 그렇게 딱 꼬집어서 말씀드리면 프리메이슨, 되게 저에게는 굉장히 낯선 그런 단체인 것 같은데요.
프리메이슨 뭐.
그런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그런 문화를 어떻게 또 읽어내야 될 것인가라는 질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우영아 목사님은 평소에 즐기는 대중문화가 있나요?
네. 저는 이제 영화 보는 걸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특히 이제 엑스맨과 같은,
네.
히어로물.
네, 히어로 <laughs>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히어로물, 엑스맨. 네. 엑스맨은 기독교적인가요? 반기독교적인가요? <laughs>
글쎄요, 저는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대중문화를 재밌게 즐기는 분이십니다.
네.
별 생각 없이 재밌게 즐기고 있다. 네.
네. 희열이 느껴지는, 네.
희열 <laughs> 느끼면서, 네. 우리 전원 목사님은 즐기는 대중문화 있어요?
어, 결혼하기 전까지는 총각일 때는 시간이 좀 있을 때 애니메이션을 보거나 아니면은 음악을 많이 듣거나 했는데 결혼을 하면서 다 접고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독서.
아, 독서요?
음악만 가끔씩 듣고 독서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음악을 한다, 독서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음악을 들었는지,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아, 아, 아. 맞습니다. 예.
어떤 음악을 들으세요?
쇼팽 뭐 이런 거요?
중학교 때까지는 그렇게 들었는데요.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좀 장르를 바꿔서 락으로, 락, 메탈.
락. 락.
아,
그래서
락 중에서도 메탈이라고 합니다.
메탈.
처음에는 김종서로 시작해서
네.
네.
뭐 신해철 가다가 김경호에 꽂혀가지고 계속 그쪽으로 좀.
저 되게 안 어울리는 문화를 즐기시네요.
그렇죠. 머리를 좀 기를 수 있는 게 좋은데 머리가 곱슬이어가지고 기르지를 못해가지고 좀 안타까운.
네.
그러면 락은 기독교적인 거예요? 반기독교적인 거예요? 음,
저는 기독교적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기독교적으로 포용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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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미국에서 스트라이퍼라는 그룹도 있고 뭐 논란이 있긴 하지만 자기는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 음악을 하는 밴드다 이렇게 했다가 다시 기독교 밴드로 전향하는 스트라이퍼가 있고 또 예레미라는 아시는 그 밴드가 있고 또 잠깐 있다 사라진 지저스 밴드도 있고
음, 음, 음. 네, 네, 네. 오, 네, 네.
많이 아시네요. 네.
주로 관심 분야가 그쪽이어가지고
네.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어떤 책이에요?
요즘 읽고 있는 책은 그냥 설교에 관한 설교에 좀 도움을 받고자 해서 목사님들이 쓰신 책 주로 읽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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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룩한 독서를 하고 계시네요.
그건 공부 아니에요, 공부?
네.
거의 뭐 거의 이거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거룩한 독서를 하고 계십니다. 세상 문화와 담을 쌓고 계시는, 네.
<laughs> 좀 약간 좀 그렇게 됐습니다.
세상 문화를 즐기시는 분, 세상 문화와 담 쌓고 계시는 분. 네.
그럼 딱 대립이 되는데요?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네.
대립.
대중문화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제가 잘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생 목사님 뭐 즐기시는 영화,
저도 영화.
영화 좋아하시죠?
예.
저는 CGV 10년째 VIP.
음. 얼마나 많이 보시면, 네.
영화, 그러니까 영화 광 1년에 한 50편 이상을 봤었는데 요즘에 영화를 못 봐가지고 코로나 사태 이후로
네, 네.
맞아요.
네.
영화가 안 나오더라고요.
저도 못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주로 어떤 영화를 좋아하세요?
저는 가리지 않고 새로 나온 영화는 거의 다 봤습니다.
네.
역시 VIP.
영화를 되게 즐기는 편이라서.
네, 네, 네. 영화에 막 아주 그냥 과도한 폭력성이나 뭐 과도한 노출이 있더라도 그런 거 전혀 관계없이 다 본다.
네. 네. 네, 유일하게 공포 영화는 못 보겠습니다.
공포 영화.
근데 사실 이게 영적인 대중 매체 안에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뭐 귀신 나오고 이러면은 이 거부감이 먼저 들더라고요.
음. 네.
어, 아,
내가 굳이 돈 내고 귀신을 봐야 되나 싶어서.
우리 가운데 가장 몸이 좋으신 분인데, 네.
아, 귀신 때려잡을 것 같은데.
귀신을 무서워하시고 공포 영화를 무서워하시는 목사님.
아니, 마귀도 이렇게 때려, SM을
귀신도 때려잡을 만.
<laughs> 아니 굳이 영적으로 이렇게 좋지 않은, 그래서 곡성 이런 것도
때려.
아, 아, 그래요?
사실 못 봤어요. 그렇게
곡성 되게 재밌게
네, 네.
이슈가 됐는데
봤습니다.
네, 네, 네.
오, 그걸 볼만한데 한번.
그렇구나. 네.
싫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생각하시기에 목사님 보는 영화들은 기독교적인가 반기독교적인가 그런 질문을 안 하시고 보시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일단 그러나 뭐 아까 전에 대중매체 뒤에 누군가 있다라는 얘기에서 약간은 공감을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분명히 그 대중매체를 악하게 쓰는
음, 음,
맞아요.
영의, 영까지 가면 좀 그런가요? 사람의 힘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저는 그런 생각 조금 하거든요.
어떤 힘이 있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영적으로 너무 어두운 영화, 얘기하면,
음,
보고 나면 굉장히 우울해지는 영화.
예, 우울해진 영화,
우울해지는 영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때 무서워지는 영화, 이런 건 좀 영적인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네, 네. 굉장히 무서움을 잘 타는 분이시네요. 네, 두려움이 많고 무서움을
<laughs>
키가 180인데.
잘 타는, 키는 180 넘으신데, 예, 넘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무서운 영화를 못 봐요. 무서운 영화를.
참고로 저는 저 혼자 집에 있을 때 불 끄고 자는 걸 굉장히 또 어려워합니다.
아.
네, 똑같은 거예요.
아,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서. 네.
<laughs>
혹시 댓글로 뭐 들어온 거 있나요?
아직은 네, 댓글창에 별 내용이 없습니다.
내용은 없으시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각자가 좋아하는 취향의 문화를 얘기했는데, 저는 드라마 보는 거를 또 나름대로 좋아합니다.
네.
예, 드라마 보는, 꼭 그러진 않고요.
월화수목금토.
그냥 제 눈에 보이는 드라마라고 하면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또 작가들의 어떤 상상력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또 우리 일상생활이 녹여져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도 재밌게 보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대중문화를 지금 우리가 즐기는 것들 얘기했고, 뭐 그냥 즐긴다, 아니면 요즘에 거의 안 본다, 보면서 약간의 뭔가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대중문화를 이해해야 되는지, 그냥 세상의 문화라고 하면 우리가 그것들을 그냥 다 수용해야 되는지 거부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음, 음.
네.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예. 저는 좀 제 스스로 하기가 힘들어서 좀 책의 도움을 받았는데요.
음, 음,
이 선교와 문화인류학이라고 원래는 선교할 때 배우는 그런 교재이기도 한데 이 저자분께서 상당히 좀 뭔가 좀 예화들을 많이 들어서 좀 적용하기 쉽게 해서 이걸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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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선 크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 첫 번째는 교회가 그런 여기선 전통 문화고 우리가 보는 일반 문화를 아예 거부하는 것.
음,
그런데 여기서 저자가 위험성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실제로는 없어지지 않고 그게 약간 지하로 내려가서 이상한 혼재의 양식을 벌일 수 있다. 그래서 이건 또 아니고, 그리고 그 두 번째가 무비판적 상황화. 아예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다 받아들이는 것. 그런데 이것도 문제로 어떤 기독교랑 다른 세상 문화가 혼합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론으로 세 번째로는 비판적 상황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그 문화에 대해서 여기서는 이제는 목사님이 필요한데 목사님이나 교회 지도자가 일단은 듣고 비판하지 않고 일단 듣고 난 다음에 교회적으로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그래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래서 결론은 그 신자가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대중문화에 대한 판단을 목회자가 아니라 그 당사자가 이게 어떤 길인가 그걸 결단함으로써 이것을 그대로 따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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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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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논문을 쓰셨네요. 논문.
아니요, 요약을 했습니다.
네, 요약을 이렇게 하셨구나.
네, 요약을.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네요.
네, 열심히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약간 이제 영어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아까 락 음악 좋아했다고 하셨으니까 쉽게 말하면 락을 그냥 무비판적으로 좋아해서 빠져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 락은 정말 이거는 사탄의 음악이야 라고 거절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네.
비판적.
락을 어느 정도 그 가사나 내용들을 좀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면서도 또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이걸 어떻게 좀 우리가 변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상황화라고 그러죠. 그래서.
상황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예.
네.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또 락 자체가 사탄의 음악이다라고 하는 분도 있긴 있었어요.
네, 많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사님은? 그 자체가 사탄의 음악이다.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 네, 네.
예, 가치 중립적이다.
가치 중립적이다. 네.
그리고 오전에 저희 교육자들이 다 같이 인터넷 통해서 Compassion 강의를 들었거든요. 그때 바나 그룹의 데이빗 키나만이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인터넷 자체를 악이다 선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인터넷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사용할 수 있다면 좋은 도구다. 그래서 대중문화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참 좋은 도구가 되지 않을까.
맞아요.
하나의 좋은 도구로서 우리가 될 수 있다.
예, 사용될 수 있다.
그 말은 이제 어떻게 보면 목사님은 너무 이거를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고, 물론 조금 공포 영화는 무섭지만 무서워하지 말고 거기에 들어가서 참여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우리가 활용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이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영화를 그냥 막 즐기시는 목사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영아 목사님은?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대중 매체, 대중 미디어를 막 지나치게 막 즐기는 스타일은 또 아니고요.
항상 책만 봅니다. 책만.
<laughs> 네.
네. 네.
뭐 이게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그 홍대 근처에서 살았을 때 그 홍대 주변에 있던 그 문화들을 좀 즐기는 편이긴 했었어요. 뭐 도자기를 만드는 공방에 들어가서 체험을 한다든지 뭐 커피 문화를 경험을 한다든지 어떤 다양한 문화 콘텐츠는 굉장히 다양하고 넓다고 생각하고 그게 우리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대중매체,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에게 쏟아져 내려오는, 쏟아져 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은 많이 듭니다.
네. <clears throat> 조금 이제 정리해 보자면 우리가 어차피 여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네, 세상화이죠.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그냥 무비판적으로 세속화하지는 말자.
네.
그렇겠죠?
네.
네, 예, 세속화하지는 말되 세상화. 왜냐하면 너무 또 동토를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세상화와 세속화를 조금 구분해서 세속화하지는 말되 세상화하면서 세상에 있는 문화들을 우리가 접하면서 좀 뭔가 바꾸어가면서 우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로 바꿔가면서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영화를 즐긴다 그랬는데 사실 또 음악도 즐긴다고 하셨고 우리가 보통 그랬는데 게임, 목사님 게임 잘 하시죠?
아,
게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요?
네, 게임.
아, 게임이 <laughs> 게임은 아니고
게이머로서.
게임은 정말 우리 학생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게임 자체를 막아야 되는 건가요?
어,
아니면 게임을 장려해야 되는 건가요?
아, 어,
지금 또 게임 산업이 굉장히 예, 번창하고 있다고 하죠.
팽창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게임에 있어서는 여가의 선용으로서 잠깐 잠깐 하는 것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듣는 것처럼 게임을 하는 것 자체도 하나의 여가로서 굉장히 권장할 만하고 사람들이 좀 하나의 취미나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너무 그게 빠진다던가 아니면은 너무 그것에 있어서 너무 좀 재화나 재물을 많이 들인다던가 그러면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은 잠깐 잠깐 할 절제력이 있다면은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잠깐 잠깐의 절제력이 아이들에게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이들은 잠깐이라고 하는데 막 10시간이고 막 이런 경우가 있죠.
예.
네.
네.
그, 음, 예, 그에 관해서 저희가 이거 준비하면서 김미숙 집사님께서 쓰신 중독에 관한 책이 있어가지고 그 책을 잠깐 봤는데 아이들 시기에는 상당히 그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도파민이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 도파민이 성인에 비해서 훨씬 더 활발하게 분비돼서 훨씬 더 몰입감이 더 빠져든다고 하더라고요.
학교를 안 갈 정도로 게임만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다고. 네네네네네. 네. 음.
이게 게임을 무조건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것들을 한번 대안 쪽을 주면서 저도 사실 중고등학교 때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은 제가 음악을 락을 좋아하지만은 기타는 클래식 기타를 쳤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한 가지 음악이나 뭐 다른 것에 하면은 좀 그런 것에 좀 몰입하거나 몰두하는 게 줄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게임은 가치 중립적이지만 거기에 중독되는 것이 문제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 몰입, 예. 너무 중독되는 게 그렇죠.
네. 사실 세상 문화에 있어서 제일 가장 큰 문제라고 한다면 이런 중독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중독, 예, 거기에 빠져들게 만드는 것.
음.
결국 그것은 우상숭배로 넘어갈 수 있는 거겠죠.
네, 맞아요. 예.
왜냐하면 그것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음,
내가 그것을 갈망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어느덧 그것이 내 삶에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차지해버려서 나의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겠죠.
음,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사실 이 문화 가운데는 약간의 그런 좀 좋지 않은 영적인 기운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지만 세상은 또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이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마냥 이 문화를 좋다고 그냥 들어갈
음, 음,
음.
수는 없는 거겠죠.
네.
항상 우리가 이 문화에 대해서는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프리메이슨, 뭐 일루미나티라고 하는 저는 굉장히 생소한 단체이긴 하는데 혹시 아는 바가 있으신지?
혹시 프리메이슨 목사님 뭐
예.
제가 뭐 지난주에 똑같이 얘기를 드렸지만 제가 낮은 울타리 신성원 씨의 신봉자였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시절을 그거를 이렇게 연구하는 시간을 많이 보냈거든요.
근데 이게 세상의 어떤 대중매체 뒤에는 이 보이지 않는 조직인 프리메이슨과 일루미나티가 있고, 그러면 그 조직이 세상을 계속해서 악한 방향으로 이끌어간다라고 보는.
음,
정말 정말 있는 단체인가요?
근데 실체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이 있다라고 주장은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는 이제 그걸 음모론이다라고 보는데, 주장은 하나 실체가 없는 단체인 거죠.
음,
그러니까 뭐 프리메이슨은 그냥 인터넷 쳐보면 뭐
네.
네.
영국의 무슨 뭐 길드로부터 비롯된 그런 단체다라고
네.
음,
하고 있는데 뭐 거기에 다 들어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뭐 빌 게이츠, 뭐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네.
그러니까요.
뭐 다 포함되어
유명한 가수들도
지드래곤도
요즘
있다라고, 다 들어가
다
뭐 그
있다라고 하는데,
이름이 있으면은
WCC 반대하는 사람들은 WCC 단체도 프리메이슨이라고 얘기해요.
네, 들어가 있다.
그럼 우리 교단은
네.
아,
프리메이슨인 거예요, 지금.
예.
어,
그런데 이제 너무 음모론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너무, 예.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세상 문화를 바라볼 때 분명히 이 문화는 비판적으로 바라봐야 되겠지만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게 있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거고 이 세상 가운데는 일반 은총이 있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나누잖아요.
음,
특별한 은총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특별한 은총. 이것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주어질 수 있는 거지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타락한 세상이지만 일반 은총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세상 문화 가운데서 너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해서 그렇게 타락하고 악한 사람이라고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동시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래서 또 그렇게 착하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중요한 건 하나님의 그 일반 은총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이고, 하지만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아니고서는 온전하게 하나님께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중요한 역할을 그 가운데 담당해야 되겠죠. 네. 일반 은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반 은총.
갑자기 질문이 훅 들어갔죠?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셔서 일반 은총이 뭐냐고.
<laughs> 네.
네. 아까 뭐 프리메이슨이나 일루미나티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그 일반 은총에 대한 개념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기는 해요.
음,
아까 설명하신 거를 듣다 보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타락한 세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흔적을 발견할 수 있는 요소들이 문화 속에
음,
하나님의, 그렇죠.
존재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다스리심.
네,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렇죠. 예. 그런데 무조건 이제 악하다. 굉장히 이분법적으로 사고한다면 나와 같은 세계에 있지 않은 사람들은 아주 나쁜 사람들이고 뭔가 이렇게 타락한 사람들이고 악의 존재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네, 음,
그렇지.
굉장히 잘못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문화를 바라볼 때 아까 세상화하되 예수님이 세상화하신 것처럼 인카네이션 세상화하되 세속화하지 말자 했는데 또 다른 또 하나의 중요한 관점이 하나님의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음,
창조. 하지만 타락된 세상, 타락.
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회복하고 구원하려고 하십니다. 창조와 타락과 구원과 회복.
음,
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또 문화를 바라보는 또 중요한 시각도 있죠.
네.
음,
네, 중요한 시각도 있고요.
방금 댓글에 유나0551님이 게임 막아주십시오라고.
네, 네, 네. 게임 아가씨.
예. 그러니까 이 지금 담임 목사님 얘기를 듣고 요즘에 담임 목사님 읽어주시는 책,
예.
음,
이 책 한 끼를 듣다 보니까 아, 대중매체가 왜 중독을 이끌어가는가는 사실 그들이 돈을 섬기거든요.
네, 내가 만든
맞아요.
음.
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극적으로 가고 중독을 일으키고
음, 음,
결국은 그렇지.
계속 빠져들게 만드는 거죠.
맞아요.
지금 자본주의와 결탁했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문화가
예.
사실은 아까 전에 얘기한 프리메이슨, 예, 일루미나티라고 생각하는 그 보이지 않는 조직이 어떻게 보면 지금은 돈을 섬기는 자본주의의 형태가 되지 않을까.
돈벌이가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그렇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의 그 사랑을 고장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장난 사랑이 되는 거죠.
음,
사랑의 우선순위를 바꿔버리고 잘못된 우선순위를 가진 그런 고장난 사랑으로 바꾸어서 우상숭배로 이끌어가는 이제 그러한 차원이 되지 않나 이렇게 싶어요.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어떤 교회에서 권사님 한 분이 저녁 예배를 안 나오시는데 권사님 왜 저녁 예배를 안 나오세요?
음.
여쭤봤더니 드라마 봐야 된다고.
아,
그 드라마가
드라마 매니아로서
드라마에 중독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요즘에 핫한 뭐 부부의 세계 이런 거는 왜 다음 편이 너무 보고 싶잖아요.
음, 음,
그 시대에는 사실은 그때 아니면 못 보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죠.
아,
케이블이 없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 드라마를 보기 위해서 아, 내가 이 16부작 끝날 때까지만 교회를 쉬겠다.
<laughs> 다 해놓고.
음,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 문화는 악한 방향으로
음.
그렇죠.
그렇지.
가는 게 아닐까.
예.
그 드라마뿐만 아니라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어떤
아, 운동,
아,
운동을 주일날 꼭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등산.
그렇죠.
음,
쉬겠다.
네.
뭐 아니면 정말 이걸 나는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쉬겠다라든지, 아니면 가족과의 뭔가를 좀 조정하겠다라든지, 그러니까 진짜 나는 이걸 해야만 돼.
음,
이 문화, 그러니까 뭐 스포츠든 아니면 영화를 보는 것이든 게임이든, 예, 무엇이든 간에 때로는 일이 될 수도 있겠죠.
음,
네.
일, 예, 그래서 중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를 우상숭배로 이끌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예, 오늘도 어느 정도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족한 것은 다음 주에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어떻게 그러면 이 문화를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봐야 될까요?
최종적으로 바라보기에는 또다시 질문이 왔는데 요가 빠졌다고.
네, 질문이, 네.
아, 요가.
요가는 비판적으로 즐겨도 될지.
요가는 편지 즐겨도 될지.
요가.
네, 요가. 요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난번에 잠깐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요가에는 좀 종교적인 특색이 좀 더
음, 음,
음,
많이 담겨져 있는 운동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그런 동작을 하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뭐 심호흡을 하면서 뭔가를 주문을 외우면서 하게 된다면 좀 그것도 어떤 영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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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가, 요가.
어, 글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운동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몸을 쓰는 것은, 그런데 거기에, 그냥 모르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것이 그런 어떤 인도의 어떤 신을 섬기는 어떤 그런 것이나 알았을 때는, 그때부터 이제 같이 판단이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자기가 판단했을 때, 아, 이게 나 마음에 걸리고, 이게 하나님과 이웃한테 내가 이게 하는 것이 좀 떳떳하지 못하다. 그러면은, 본인 나름대로 판단으로서 안 하는 거, 아니면 나는 뭐 그런 거 상관없다. 그러면 뭐 괜찮지만은, 내 신앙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하면 되지만은 만약에 그걸 보고 혹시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시험해 줄 수도 있다 그런 게 느껴질 경우에는 좀 끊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해도 내 신앙에는 문제가 없다.
목사님은 요가.
예. 요가가 괜찮다고 하면 우리가 절에 가서 똑같이 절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아,
운동 되잖아요. 절하면은.
아, 운동 되나요?
예.
허리 아프지 않아요?
<laughs> 요가도 허리 아프거든요. 왜냐면 요가 자체가 저는 정확하게 몰랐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에 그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 힌두교의 그 포교 방법 중에 한 개였다.
맞아요.
그래서 요가를 함으로써 힌두교를 포교하는 거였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렇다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음,
대체제는 많습니다. 필라테스도 있고요.
맞아요.
다른 여러 가지 운동이 있는데 굳이 꼭 정말 이게 몸을 쓰는 어떤 요가의 형태만 유지하는 곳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호흡을 하면서 생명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저는 담임 목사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게 힌두교의 어떤 포교 방법이 그대로 녹아 있지 않을까.
참선을 하고, 맞아요.
그렇죠. 아트만이라 해서 자기를 발견해내려고 하는 이제
네.
아,
그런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 있죠.
네.
우리 교단에서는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요가는 주의를 기울이도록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예요. 예, 왜냐하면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이 그 힌두이즘의 생활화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런다 해서 요가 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절대로 뭐랄까, 예,
정죄하거나
그렇죠.
정죄하지 않습니다.
판단하고,
예, 왜냐하면 그냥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정죄하거나 비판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요가라는 것 자체는 조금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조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만 되는 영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막 그 요가의 영적인 걸 바꿀 수는 없거든요. 예, 그런 것이 있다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또 그걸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지만 정죄하지는 않겠다는 거. 그러나 우리는 주의를 기울이고 되도록이면 다른 걸 했으면 좋겠다. 그 정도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문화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모든 문화를 파고 들어가면 무엇이 있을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네.
예. 저는 이제 팀 켈러의 이야기를 빗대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to no one yes, to no one yes예요.
첫 번째 no 뭐냐면, 우리가 정말 경건한 기독교인으로서 문화를 다 바꿔버릴 거야. No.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문화를 결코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또 한 가지, 그냥 우리는 문화를 마음껏 즐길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즐길 거야.
음,
No. 우리는 그냥 무조건 그렇게 즐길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자세히 들어가면 그 안에 뭔가의 그 움직이고자 하는 그 어떤 정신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죠.
음,
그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one yes가 뭘까요? 참여예요. 참여.
음,
아까 말한 것처럼 세속화하진 않지만 세상에 참여해야 되고요. 참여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에 참여해야 됩니다. 영화도 보고 음악도 듣고 책도 읽으면서 비판할 거 비판하고 옳은 건 옳다 하고 또 인정할 건 인정하면서 참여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헤어지지 않으면서 떠나는 것. 우리는 문화랑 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잘못된 정신이 있다면 떠나야 되겠죠.
음.
헤어지지 않으면서 떠나는 것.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헤어지지 말고 그러나 떠납시다.
떠나.
<laughs> 세속 문화가 추구하는 그 정신 세계로부터는 우리가 언제나 떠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또 우리는 참여해서 그 가운데 빛을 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 댓글도 들어온 거 있나요?
네, 더 들어온 건 없습니다.
네, 이런 거 없나요?
네, 언제든지 댓글 받겠습니다.
네, 네. 광범위한 주제였는데요. 오늘 이 정도 정리하겠고, 또 다른 질문이 들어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또 다른 질문과 함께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 에어컨 인터페이스 너무 더워서,
<laughs> 네.
네, 너무
네.
네, 더워서 이렇게.
더운데요.
네, 그리고 전우 목사님 열심히 공부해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날 더운데. 네.
네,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그냥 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베풀어 주신 기회고 우리한테 누리라고 주신 거기 때문에 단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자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
문화를 누리는 건 좋지만 중독은 안 됩니다.
오, 네.
우상화도 안 됩니다.
네, 아유, 좋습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제일 우선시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네.
네. 비판적인 시각을 길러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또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그 비판적인 시각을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문화로부터 헤어지지 맙시다. 헤어지지 말고 그 속에 들어가서 소금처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중심 사상으로부터는 떠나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인사. 와.
아.
네.